도대체가 왜 김민석 총리를 수사하는 겁니까?
검찰이 도발했죠. 목적이 있겠죠. 물러서지 않고 하겠다는 것인데 서울지원
네.
이종배 맨날 고소고발하는 사람인데 고발 내용 얼마나 웃기냐면은 뇌물수수죄, 조세포탈죄, 정치자금법 위반, 타이틀만 딱 뽑기 좋잖아요. 벌써 제이의 조국 뭐 이, 이따위로 언론들이 벌써 나와요. 블로그에도 이십 대 애들의 맛집 소개한 노트로 김민석 재산 논란 정리 이런 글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자, 세비를 오 년 동안 오억 정도를 받았는데 쓴 거는 한 십삼억 되더라. 오?
네.
쓴 돈이 팔억이나 많네?
아.
뇌물을 받았을 가능성이 있어. 수수죄네. 정, 불법적으로 정치자금을 받았을 수도 있겠네. 가능성을 얘기해요. 그럴 수도 있겠다. 그랬더니 검찰이 수사팀 배당했다. 프레임 만드는 거죠. 누가 봐도.
미간말찌개 하찮은 것들이 이제 정권 잡으니까 눈에 보이는 게 없어. 자, 정치라는 게 넘지 않아야 될 게 있는데 지금 인사청문회를 앞둔 시점에 태도 안 하는 거 가지고 주진우가 말장난하고 있잖아요. 잘 됐다. 검찰을 완전 가루내듯이 해체해서 국민을 위한 법 집행기관으로 만들어내야 한다. 음. 김건희 윤석열 할 때는 어떻게 했어요? 그러면 좋다. 너희들 다 걸어라. 법과 절차대로 책임을 묻는 더 강력하게 가지 않으면 내란 세력 척결이 안 된다.